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목표 지점 경사를
팔 점
높이 확인하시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레디.
오 번. 오우, 드로우.
레디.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어요.
아, 약이다. 아.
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아이고, 넘어가죠. 아이고.
러프.
이거 볼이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레디.
무명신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레디.
잘 붙였어요.
레디.
홀컵 바로 보세요. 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오르막에 뒷바람이 불어오니
아우. 오십칠 점 오. 플러스.
스윙하세요. 레디.
팔십. 오십이 도. 아이, 땡겼다. 에이, 거리도 안 난다. 아이씨.
퍼팅 준비하세요. 레디.
아, 야가다. 야가면 안 돼. 아.
레디. 홀컵 바로 보세요.
아.
무명신풍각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홀컵까지.
아. 아. 너무 무섭다.
러프.
아, 땡겼어.
바람이 세네요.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레디? 아! 야, 이게 말이 돼, 이게?
훅바람이 부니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아, 참.
레디.
오 번. 아, 또 땡겨. 죽지 마.
러프.
아, 뭐지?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어! 뭐지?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아, 아, 약하다고?
컨시드 더블 보기. 무명신풍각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내리막이지만 맞바람으로 거리가 짧을 수 있습니다.
사 번. 아, 알았어. 음, 이렇게 땡기지?
러프. 편하게 스윙하세요. 레디.
그렇지.
음.
잘 붙였어요.
아.
레디. 홀컵 중앙에서 홀컵 중앙에서
어.
보기.
아. 에이.
무명신 풍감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
아. 들어오죠. 걸려줘.
러프. 스윙 준비하세요. 레디.
어, 될 건데? 안 나가?
러프.
어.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레디.
아우고, 너무 길다. 너무
레디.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무명신 편하게 스윙하세요. 레디.
아, 음.
러프. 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아. 나와.
러프. 스윙하세요. 레디.
아, 너무 세다. 아, 씨. 아.
레디. 홀컵 중앙에서 오른
아이고.
컨시. 보기.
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아, 똑같네. 아, 뭐지?
러프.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아, 계속 맞네.
레디. 홀컵 중앙에서 왼
아, 땡겼다. 오, 약해?
컨시. 보기. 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홀컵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오, 살아. 살려줘. 아우, 씨.
긍정적인 생각은 심리적으로 도움이 돼요.
진짜.
무명신풍검님, 무명신풍검님 스윙하십시오. 멀리건
아, 이걸 보니까
러프. 바람이 세네요.
무빙이 무빙.
클럽 선택을 신중히 하세요. 뒷바람 보세요. 레디.
아, 이건 아니지. 어. 살았네.
벙커.
살았네, 살았어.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레디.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아, 오.
보기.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 보세요.
아, 어렵다.